할렐루야. 9시 1분 구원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예, 우리 하나님께 또 중보기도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 16장 보시겠습니다. 잠언 16장 33절 말씀 한 구절 제가 읽겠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은 제비 뽑는 것밖에 없습니다. 투표를 하든지 또 어떤 일을 내가 결정해서 행하든지 열심히 노력하든지 기도하든지 내가 할 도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 모든 일에 작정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주권자인 하나님. 그렇다고 우리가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일하시냐? 그건 아닙니다. 이렇게 할 계획을 갖고 계시고 미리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기도해야 될지니라, 이렇게 에스겔에서 말씀하시고, 또 마태복음 6장에서도 내가 너희의 필요를 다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있어야 할 걸 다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꼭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이든 국가적이든 또 전 세계적인 팬데믹이든 뭐든지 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응답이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모든 그 통치와 주권과 또 주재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첫 번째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먼저 여러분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어떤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기도입니다. 물론 지금도 기도에 동참하시는 분들 이미 기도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기도, 그냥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간절히 마음에서 우러나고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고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믿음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 여러분 그 기도가 뭐든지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 함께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주님께서 오늘 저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 요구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탁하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또 도고하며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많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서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능력이 있으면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오늘 또 우리 개인적으로 각자 영적인 기도 제목이든 육신적인 기도 제목이든 마음의 기도 제목이든 생활의 기도 제목이든 국가를 위한 기도 제목이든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이든 하나님 개개인의 모든 영육간에 필요한 기도 제목 하나하나 들어 응답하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 두 번째 기도하시겠습니다. 미국 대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대선이 이제 화요일 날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도 아직 또 뒤에 우편 투표나 이런 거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언제 끝날지 아무튼 끝나긴 하지만 어떻든 끝난 이후까지를 기도해 주시고, COVID-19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늘어나는데 종식되도록 기도하시고 대한민국 한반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통선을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저 주님의 뜻 한 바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미국 땅에 또 대선을 아버지 하나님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화요일 대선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또 지금까지도 많이 조기 투표나 우편 투표나 많은 거 해왔지만 그 결과 어떻게 나올지 우리는 모릅니다. 주님의 뜻을 아버지 하나님 놓고 기도하고 지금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중보했을 뿐입니다. 주님께 꼭 하나님의 말씀과 제 뜻 안에서 정말 이 땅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새롭게 회복될 수 있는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 리더를 세워 주시옵시고, 그 이후에도 정말로 이 땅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바로 서게 도와주기를 원합니다. COVID-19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미국과 전 세계에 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 이 어려움 때문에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회개하게 낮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두고온 대한민국과 한반도에 하나님의 평화 통치와 다스림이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터키에 지진 나서 또 건물이 많이 무너지고 사람이 많이 다치고 또 죽고 했습니다. 그리스까지 선교지도 터키에도 약 400명 이상의 선교사님 나가 있는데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세계 선교와 세계 교회들 위해서 우리 함께 동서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여 주님께서 오늘 또 터키에 또 지진이 나서 우리 김정훈 선교사님 비롯해서 또 그리스에 또 많은 선교사들, 터키에 수많은 수백 명 선교사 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사역하는데 힘들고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으로 실천하고 나가는 그들의 사역 속에 하나님 은총과 보호와 믿게 하시고 속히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으며 세계 선교에 하나님 정말 나가는 모든 선교사님 지켜보시고 그들의 아버지 사역하는 교회들만 아니라 전 세계 민족을 초월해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그러한 복음을 전하며 주의 뜻 안에서 온전히 살기를 열망하는 수많은 교회들 하나님 COVID-19 상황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주님 다시 올 때가 이때에 깨어서 더욱 기도하는 교회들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번째로 각 가정에 각 가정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주님께서 오늘도 각 가정의 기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 하나님 건강과 아버지 하나님의 또 모든 또 결혼과 직장과 하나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하나하나 주의 은혜가 지켜주시고 주님 안에서 모든 부모들이 영적으로 온전히 서게 도와주시고 자녀들이 또 주의 뜻 안에 바로 살게 도와주시고 땅의 것만 구하지 않게 하시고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시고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늘의 뜻이 아버지 하나님여 이 주님의 뜻이 가정 안에 각 가정 안에 충만히 이루어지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는 역사하시고 악한 마귀 권세 일자터 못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지키시며 보호하시고 축복해 주시어서 건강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가 중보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거죠. 유정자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시고요. 또 당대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선교사님의 한혁구 장로님, 그리고 또 이목성 원사님, 이춘사 여동생, 그 외에 지금 아프신 분들이 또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고쳐달라고 치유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임신함까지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우리 모두가 다 이 시대에 정말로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중보 기도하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아버지 기도하라고 오늘 말씀하셨으며 간구하라, 아버지 하나님여 기도하라, 또 도고하라, 그리고 감사하라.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습관이 되게 하시고 거룩한 영적 갈망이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역사와 기적을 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길 원합니다.
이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위정자들이 정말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르게 통치하고 다스리게 도와주시고 섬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지켜주시고 우리 당대만 아니라 후세들까지 똑바로 정말로 지켜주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선교자매나 한육구장님, 이목수 은사님, 이춘자 여동생 아버지 하나님 그 외에 또 아프신 분들이 가족 중에 있사오니 주여 치료하여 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임신한 분들까지 다 지켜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여호와께 했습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 하지만 그 모든 결론과 결정과 모든 이끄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미국 대선을 비롯해서 COVID 19이나 또 선교지나 각 가정이나 아픈 자들이나 모두 다 치료의 기적과 역사를 하나님 허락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